말씀은 로마서 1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한결같은 열망이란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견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한결같은 열망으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복음의 빚진 자라는 의식과 모든 믿는 자에게 차별 없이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능력에 대한 확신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에게 자신의 사명과 열망을 고백합니다. 먼저 그는 로마의 모든 성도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의 감사는 사적인 감사가 아니라 복음이 이방 가운데 열매를 맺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또한 그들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는데 이 기도 역시 단순히 사적인 경건을 넘어 사도적 사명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가기를 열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선물을 나누어 그들을 견고하게 세우고 풍성한 복음의 열매를 맺도록 해서 그들 모두가 복음 안에서 위로를 얻게 하려는 이유 때문입니다. 비록 그동안 로마로 가고자 했던 시도가 여러 차례 좌절되었지만 로마로 가려는 전도자 바울의 열망은 꺾이지 않습니다. 그의 높은 사명의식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려는 한결같은 열망이 놀라울 따름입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기를 열망한 이유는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라는 의식 때문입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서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구원을 베푸시는 복음의 능력을 확신하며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복음을 공적으로 시인할 때 직면해야 하는 어떤 수치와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는 보편적 효력을 지닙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 헬라인이나 야만인 모두 예외나 차별이 없습니다. 어떻게 경건한 유대인과 율법 없는 이방인, 지적인 헬라인과 무식한 야만인 사이에 차별이 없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하신 의로움 때문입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을 향한 보편성이 있지만 믿는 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구원과 의를 힘입습니다.
복음의 사명자는 할 수 있는 대로 복음을 들고 사람들을 찾아가며 어떤 좌절에도 변함없이 복음을 전하려는 열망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나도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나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복음의 능력을 확신하며 잃어버린 세대와 영혼에게 복음을 힘써 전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변함없는 복음의 능력을 따라 한결같은 열망으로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